안녕, 다람냥이다람. 오늘 볼 것은 아, 웬 체리? 와, 맛있겠다. 앙. 음. 어, 내가 인형 체리가 되었잖아. 엄마, 내가 인형 체리가 되었어요. 얘가 얘가 그럼 너가 체리지? 젤리겠어? 앙. 음, 맛있네. 음, 이거 콜라 맛이네. 음. 어, 엄마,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 어떡해, 내가 체리가 되다. 어, 오히려 좋아. 어, 너무 예쁜데? 어, 이 커다란 눈, 코, 입, 어, 이 풍성한 머릿결. 어, 이, 너무 예쁜데? 응? 내 집인가? 호호호, 드디어 집이 생기다니. 와, 이거 진짜 커. 이게 지금 카메라가 약간 위쪽에서 이렇게 내리쬐서 약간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 커. 카메라 각도의 중요성. 이히. 아, 이거 우리 이거 우리 집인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이거 벨을 눌러볼까? 아, 잠깐만. 이거 체리면 약간 내가 말투나 목소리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엄마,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가지? 벨을 한번 눌러볼까? <laughs> 띵동. 오, 오, 소리나. 오, 소리나. 어, 체리의 집에 오서 어, 채, 채, <laughs> 말이 안 나와. 체리의 집에 온 걸 환영한다고? 우리 집인데? 아, 내가 체리구나. 잠깐만, 문을 열어. 딸깍. 어, 이거 된다. 어, 이게 된다. 어, 이게 되네. 어, 이게 된다. 그래서 문을 열어. 오호. 빰빠람, 아이, 빰빠람, 아이, 빰빠람, 아이, 빰빠람, 아이. 네. 머리, 머리부터 밀고 들어가. 짜잔, 우리 집! 들어오세요. 체리의 집 내부를 공개합니다. 짜잔. 와우.
빰빠라빠 빰빰빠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채통을 지키자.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우리 집이에요. 여기가 옷장. 오, 옷걸이도 있어. 오, 열었다 닫혔다. 오, 식탁을 이렇게 뺄 수가 있고. 오, 세탁기 문도 열려. 오, 냉장고 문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 오, 이 층 침대 누워봐야지. 아, 잠깐, 잠깐, 잠깐. 신발 벗고, 신발 벗고. 딱 맞는 침대. 오, 침대 사이즈가 딱 맞네. 이게 평소에는 책상이고 이걸 열면 화장대야. 어, 거울에 내 얼굴이 비치네. 이히. 와, 우리 집 너무 좋다. 강남 아파트가 전혀 부럽지가 않을 수가 없지 않아 없을 수가 없을 수 없지 않을 수가 없을. <laughs> 얘는 내 친구 비숑이야. 망망. 음, 보들보들해. 오, 진짜 보들보들하네. 좋아, 그럼 이제부터 내가 체리가 되어 내 꿈을 펼쳐 보이겠어. 음, 먼저 너무너무 되고 싶었던 고양이 집사가 되어야지. 나만 없어 고양이. 마법의 주문을 외쳐보자. 미래에 내가 편집할 때 알아서 반짝반짝 효과 넣겠지 뭐. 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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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 다람 다이아몬드 선샤인 클라우드 퍼플 센세이션 이비들. 짜잔, 체리의 야옹이를 부탁해. 우와, 복장도 바뀌고 머리 색깔도 바뀌었어. 아, 귀여워. 나도 드디어 야옹이가 생겼다. 아, 귀여워. 야옹아, 내가 재밌게 놀아줄게. 슉슉슉슉슉슉슉슉. <laughs> 이거 재밌는데? 슉슉슉슉. 추루 줄까? 오, 이거 추루가 <laughs> 잠깐만, 디테일 뭐야? 추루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추루 먹자. 냠냠냠냠냠. 아이고, 냠냠냠냠. 응? 또 달라고? 냐옹냐옹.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 또 달라고? 안돼, 배탈나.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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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우르르 쾅쾅쾅 냠냠냠냠냠 짭짭짭 우르르 쾅쾅쾅쾅쾅쾅쾅쾅쾅. 냐옹. 야옹아, 어디 아파? 네, 일할 줄 알았다. 추루를 그렇게 먹었으니 배탈이 나지. 냐옹. 이번엔 수의사가 되어야겠어. 수의사가 되어서 우리 야옹이를 치료해줘야지. 도 토리 다람 다이아. 짜잔! 체리는 수의사. 짜잔! 너무너무 예쁜 수의사 선생님으로 변신. 청진기를 꽂아주고. 아, <laughs> 자, 어디 보자. 우리 야옹이 배가 아프다고? 냐옹. 어디 보자. 네, 추루 가식으로 인한 배탈입니다. 배에 밴드를 발라줄게. 슉. 체리 손은 약손, 다람냥 배는 똥배. <laughs> 멍멍, 망망, 나도 놀아줘.
달라멍. 아, 우리 비숑이 내가 목욕시켜줄까? 잠깐만. 다시 한번 변신. 도도도 토리 다람. 짜잔. 비숑이 목욕을 부탁해. 짜잔. 오, 이 체리도 엄청 예쁘다. 약간 헤어 컬러가 약간 내 스타일인데? 아니 비숑아, 너 왜 이렇게 꼬질꼬질이야? 망! 언니가 목욕시켜줄게. 여기에 따뜻한 물을 붓고 콸콸콸. 여기 잘 봐. 이렇게 얼룩덜룩한 비송이를 입수. 슉슉슉슉슉슉슉슉. 이거 봐. 얼룩이 옅어지고 있어. 오, 오 신기하다. 오, 우와, 이거 봐. 우와. 언니가 닦아줄게. 슉슉슉슉슉슉슉. 우와, 아까 그 진했던 얼룩들이 엄청 옅어졌어. 우와, 너무 신기한데? 이거를 다시 차가운 물에 담그면 이 얼룩이 다시 생긴대. 오, 신기하지? 정말 현대 과학기술의 발전이란. 근데 이 체리 제품들이 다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다 이렇게 달려있다? 그래서 체리 손에 이렇게 탁 끼울 수가 있어. 너무 좋아. 야옹이도 치료했고 비숑이도 목욕시켰으니까 이제 나가서 놀아볼까? 스튜어디스가 돼서 전 세계를 비행해보겠어. 어, 잠깐만. 아이 머리, 아이 머리, 아이 머리 다 젖었다. 주문을 외쳐보자. 도토리 담 짜잔! 체리는 스튜어디스 오픈! 짜잔! 오, 너무 예쁘다. 와, 이것 봐. 캐리어 손잡이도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 할 수 있어. 오.
슉슉슉슉.
여권도 진짜 딱 우리 그 여권의 그것인데? 아니 체리 시리즈가 전체적으로 디테일하고 이런 소소한 재미가 있는 것 같아. 어, 너무 재밌어. 아니 너무 예뻐. 잠깐, 이거 열리나? 이게 안 열리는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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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 어, 오, 그래 이런 디테일들이 있다니까. 어머머머, 어머 어머, 이렇게 딱 열린다. 기내식 먹으러 가야지. 아, 잠깐만. 나는 손님이 아니라 스튜어디스라서 기내식 못 먹는 건가? 잉구. 그럼 이번엔 발레리나가 되어봐야지. 우리 토리들은 몰랐겠지만 다람냥은 어릴 때 발레를 배웠던 프리마돈나를 꿈꾸던 아이였다규. 주문을 외쳐보자. 도토리다람 문화센터 삼 개월. 짜잔. 체리는 발레리나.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이거 머리 장식 너무 예쁜데? 와, 나 오늘 촬영 근데 진짜 신난다.
아니 진짜 솜사탕 촬영 다음으로 진짜 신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다들 너무 예뻐.
어, 나 이런 인형들 막 왕창왕창 가지고 노는 게 소원이었거든. 어, 너무 예쁘다.
어릴 때 프리마돈나를 꿈꾸며 발레를 배웠던 다람냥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앙바, 앙아바, 알, 알라스공드, <laughs> 앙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발레로 기본기를 다졌으니까 이번엔 아이돌 가수에 도전해볼까? 글로벌한 가수가 되어서 전 세계 공연 다니면서 전 세계 맛집에 가봐야지. 도토리 사랑해. 짜잔. 체리는 아이돌 가수. 아, 아, 마이크 check, check, check. 아, 네, 저 여기 마이크 볼륨 두 칸 더 올려주시고요.
저기 베이스는 한 칸만 낮춰주시고, 네네네, 에코 좀 더 넣어주세요. 더, 더, 에코 빵빵하게, 빵빵하게. 예.
코너처럼. 둘, 셋. 안녕하세요. 신인 걸그룹 다람다람의 랩 파트를 맡고 있는 체리예요. 제 랩 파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laughs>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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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내가 내가 좋아하는 김치볶음밥, 김치 넣고 밥 넣고 볶아주세요. 아, 엔딩 포즈, 엔딩 포즈. <laughs> 볼하트, 볼하트, 윙크. 내가 누구게, 까꿍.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김치 넣고 밥 넣고 볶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공연 끝났으니까 이제 진짜 김치볶음밥 먹으러 가야지. 네? 식, 식단이요? 네? 닭가슴살? 샐러드만 먹어야 된다고요? 앵구, 나 그냥 집에 가야겠다. 오늘 하루 동안 변신을 너무 많이 했더니 피곤해. 와, 드디어 집에 왔다. 아, 너무 피곤해. 얼른 가서 자야겠어. 누워서 이불도 덮고. 하요요요요요. 꾸르르 캉캉캉캉. 꾸르르 캉캉캉캉. 아니 근데 이거 아무래도 이거 체리 얼굴에 다람냥 목소리라니 이 영상 괜찮을까 이거? 아, 이거 참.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카메라에 다 안 들어오겠는데 이거 지금? 우와, 아, 너무 예쁘다. 어릴 때 인형의 집 갖는 거 진짜 소원이었는데. 최고!